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성경읽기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6장부터 18장 그리고 시편 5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6장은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역사에서 또 이후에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굉장히 가슴 아픈 사건이죠. 2절 말씀에 보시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사래가 자신이 임신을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여종을 이제 아브라함에게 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이제 그 당시에는 자주 일어나는 일이었는데 이게 아브라함과 사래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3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10년 동안이나 아이를 기다렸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아들을 기다렸는데 이제 갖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했다는 점에서 한편으로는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인간적인 방법을 이제 사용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많죠. 아브라함과 사래를 비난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복을 얻으려고 하지는 않는가? 이런 모습을 돌아보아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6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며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이 하갈이 자신이 임신했음을 알고 여주인 사래를 이제 모욕하고, 그러니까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하소연한 것이고, 이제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하갈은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그랬더니만은 이제 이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갈이 도망쳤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8절 말씀에 보시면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다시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도 돌아가라, 그 말씀입니다. 요약하면. 그 다음에 15절부터 보시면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자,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두고두고 이스라엘 역사에서 굉장히 가시 같은 역할을 하게 되지요. 16절 말씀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86세라는 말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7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고 또 할례를 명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자, 99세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좀 전에 86세 기억하라고 그랬죠. 99세와 86세는 13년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13년 만에 나타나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아브라함에게 실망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했던 그 아브라함에게 실망을 하셨기 때문에 13년 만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다시 언약을 상기시켜 주시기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아브람은 아브라함에게로, 아브라함은 이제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냥 번성하기를 바랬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소원이 담겨 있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뭐 비슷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에는 하나님의 약속, 의지가 담겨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계명, 이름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래는 사라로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3절 말씀에 보시면 할례를 명하시는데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이 할례를 명하셨는데, 그래서 이 할례는 이제 유대인들의 아주 전통적이고 대표적인 율법의 한 행위가 됩니다. 근데 원래는 이 유대인들의 자존심이나 혹은 민족의 긍지나 이런 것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언약을 늘 확신하며 살아라, 너희 몸에 가진 채로 살아라, 이제 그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겠다는 의지와 또 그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는 그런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세기 18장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두 천사와 함께 나타나시지요. 왜 나타나셨을까요? 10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하나님께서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다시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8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강대한 나라가 되는 목적이 뭐냐 하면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역시 우리에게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대한 사람 혹은 복 많이 받는 사람으로 세우시려고 하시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복 받게 하시려고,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도 보시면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자식들과 권속들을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게 하게 하려고. 자, 그러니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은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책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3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25절부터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려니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이제 소돔을 멸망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신 것이고 아브라함이 위대한 중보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린 내용을 말해 줍니다. 처음에는 50명이었지만 나중에는 10명까지 내려가죠. 소돔과 고모라는 왜 멸망을 당했느냐 하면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고, 또 이 사회를 떠받치는 의인 10명 중에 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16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람이 86세였더라. 제17장. 아브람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사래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제18장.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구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장막에 있나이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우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제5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저무는 복된 시간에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귀한 하나님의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공동체 성경 읽기에 함께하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하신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